안녕하세요. SD경제연구소의 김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이트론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대응 전략까지 수립해 드리겠습니다. 선도 세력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아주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면서 호평을 해주고 계시죠. 이 비하인드 스토리는 증권가에서 나누는 일반 찌라시 수준의 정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급 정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목표가 설정을 비롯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결정적 도움을 주고 있기도 한데요. 다만 이러한 내용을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노출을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필요하신 분들 010-7608-1346 상단에 번호 나가죠. 010-7608-1346으로 보유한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물론 모든 종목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시장의 중심 종목을 비롯해서 시세 급등락이 나타나는 세력주에 대해서는 대부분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활용을 해서 높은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 라이트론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론, 지난 8월 말 9월 초에 일시적인 급상승이 시도됐다가 이로 또 매물이 증가하면서 최저치를 또 갱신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이런 가운데서 일단 최근 들어서 반발 매수세가 유비되면서 또다시 이렇게 반등들이 시도되고 있는데요. 일단 이틀 연속 반등들이 비교적 탄력적으로 시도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제반 이동평균선들, 단기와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단숨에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과연 앞으로의 대응 전략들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동사는 광통신용 모듈 전문 제조업체죠. 아시다시피 광통신용 모듈 제조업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네트워크용 광부품, 그리고 또 광송수신용 모듈, RF용 부품 등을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도 있죠. 5G 시장의 성숙기에도 진입을 한 상태에서 글로벌 기업들의 5G 투자 재개와 신규 종속기업 윈텍의 편입, 그리고 또 몰리브덴 광산 인수효과 등이 앞으로 점차 반영이 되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최근에 반등들이 시도되고 있는 것은 무엇보다도 이 몰리브덴 광산의 부분들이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몰리브덴 광산.
이 몰리브덴 광산의 경우는 최근에 인수한 창대 광산과 이제 연관이 돼서 채광이 된 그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창대 광산에서 채광한 몰리브덴 원광석의 선광 생산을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하고도 있죠. 채광을 시작한 결과 고품위 몰리브덴 원광이 채광이 되고 있고, 또 원광석 성분 및 몰리브덴 품위를 한국광업공단에서 정밀 분석 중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체 선공장 건설은 현재 공정률 80%로 내년 상반기에 본격적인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죠. 이 자체 선광장이 완공이 되기 전까지는 제천에 소재한 선광장을 임대해서 정광 생산을 시작한다고 밝혔는데, 일단 창대 광산을 인수 계약을 한 지 두 달여 만에 채광과 선광 생산 준비까지 완료를 했고, 앞으로 자체 선광장이 완성이 되면 몰리브덴 원광석의 채굴과 함께 1일 약 500톤의 선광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런 이 몰리브덴 광산과 관련해서 최근에 매수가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죠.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보면 그다지 썩 좋지는 못한 편입니다. 매출은 계속해서 서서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실적 측면에서 봤을 때도 적자 폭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는 가운데 지난해 영업이익 측면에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당기 순이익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만 올해 들어서는 반기에 또다시 매출이 크게 줄어들면서 반기에 110억 정도밖에 매출이 일어나지 않았죠. 그리고 다시 영업손실이라든가 순손실이 확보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재차 위축이 되고 있다는 점 상당히 좋지 못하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주가가 움직이기보다는 이런 이 몰리브덴에 대한 부분들, 몰리브덴 광산과 관련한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을 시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수급 측면에서 보게 되더라도 동사의 경우에 기관들은 매매가 거의 없는 편이고, 외국인 투자가들이 부분적인 매수를 했다가 최근에 주가 상승을 틈타서 매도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였죠. 기타 법인 쪽에서는 계속해서 매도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개인 투자가를 중심으로 한 매수세가 유입되는 그런 흐름들을 나타내 왔었습니다. 일단 동사의 경우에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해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뭐 신용 등급도 그다지 썩 좋은 편은 되지 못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여러 가지 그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보다 좀 더 개선이 이루어져야만 어느 정도 나름대로 추세적인 상승까지는 기대해 볼 수가 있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기술적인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상단에 포진이 되는 매물들이 상당히 두텁습니다. 5,000원에서 6,000원대의 거래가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5,000원대 이상에서의 매물에 대한 압박들은 상당히 만만치 않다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동사의 경우에 일단 최근 이틀 연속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4,000원에서 4,500원대 사이까지 진입을 하게 되면 일단 보유 물량의 한 2분의 1 정도는 매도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가격대까지 올라오면 한 번쯤 보유 물량의 매도 절반 정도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4,700원 정도에서 4,700원 정도에서 5,200원대 사이에 진입을 하면 나머지 물량들도 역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을 시도할 때 분할 매도를 대응을 해서 일단 이런 종목들을 분할 매도를 해서 교체 매매를 해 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지 않겠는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4분기 시장도 이제 뭐 두 달도 남지 않았죠. 한 달 보름 정도 남았습니다만은 앞으로 시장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큰 폭으로 챙겨볼 수 있는 종목, 특히나 그동안의 시장의 충격 조정 과정에서 데미지를 많이 입어서 계좌의 손실이 큰 분들의 경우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종목을 확실히 확인을 해서 <coughs> 포트에 편입이 필요해 보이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인도 시장에서 앞으로 대규모 수주에 대한 모멘텀과 함께 실적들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종목인데 세력들의 매집 흔적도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일단 급등 랠리가 임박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재무 구조를 보게 되면 부채비율은 20% 정도에 불과한데 유보율은 2000% 육박을 할 정도로 실질적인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뛰어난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 그리고 또 수익성도 우수한 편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인데 반도체 업황이 점차적으로 회복이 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한 바이오 장비 쪽으로 이미 사업 다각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상태에 있는데 2차 전지라든가 로봇 쪽으로도 추가적인 사업 다각화를 진행을 하고 있죠. 특히나 2차 전지 분야에서 내년도 대폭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동사기는 지난해 국내 2차 전지 업체 지분 51%를 취득을 하면서 본격적인 2차 전지 사업으로 다각화를 진행을 했는데요. 올해는 테슬라라든가 BMW, 포드, GM 등 세계 유수의 자동차 업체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는 미국의 2차 전지 업체 지분 투자를 단행을 했죠. 이제 관계사와 함께 이 미국의 2차 전지 업체 지분 30%가량을 취득을 하면서 2대 주주로 나섰는데요. 여기에 상당히 중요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이 미국의 2차 전지 업체가 인도 시장의 공략을 아주 강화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와 관련해서 대규모 수주에 대한 모멘텀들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라 볼 수가 있겠죠.
인도 전기차 판매는 인도 전체 차량 판매 1.3%에 불과하지만 전기차 생산이라든가 구매에 대한 매력적인 인센티브를 제공을 하고 또 전기차 채택을 장려하는 분위기 속에서 글로벌 배터리 제조업체들의 인도 투자가 적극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2021년부터 2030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90%일 것으로도 예상을 하는 그런 분석도 있죠. 아무튼 이와 같이 중국에 의해서 인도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 큰 폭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는데 이에 따라서 동사 앞으로 인도 시장에서 조단위의 수주 프로젝트가 진행이 될 수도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돼 있죠. 이렇게 대규모 수주와 함께 실적들이 퀀텀 점프를 할 것으로 기대되면서 결국에는 외국인 투자가들도 역시 관심들을 가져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세력들의 매집 흔적들이 강력하게 포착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현재 일단 동사의 경우에 현재 차트상으로 볼 때도 이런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과거의 흐름을 보면 주가가 5,000원대에서 강력하게 마지노선으로 역사적으로 바닥이 형성이 되어 왔었죠. 이번에도 역시 5,000원대에서 마지노선 확산을 확보하면서 상승세의 반전이 시도되는데 현재는 상승 초동기에서 본격적인 랠리와 에너지를 축적하는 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수개월 동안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가운데서 에너지를 축적하면서 대량 거래들이 수반되는데 아주 심상찮은 수상한 거래다 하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거래가 수반이 됐을 때마다 과거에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이렇게 대량 거래가 수반된 이후에 2,000원대 있던 주가가 무려 28,000원까지 13배 정도나 수직 상승세가 진행이 됐던 그런 전력도 있었죠. 따라서 이번에도 현재 하단에서 제2동평선이 강력한 지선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상단에 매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한번 날리기 시작을 하면 본격적인 급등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런 종목들 현재 절호의 매수 찬스를 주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매수에 나서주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포트에 기본적으로 비중을 한 40-50% 정도는 담아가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리스크 관리를 한다 해서 종목당 비중을 5%, 10%씩 가져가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종목들이 계좌에 너무 많아지게 되죠. 6, 7개 종목은 기본이고 심지어는 10개 이상씩이 되는 경우도 많은데 계좌에 이렇게 종목이 많다 보면 리스크 관리도 어려워지고 또 수익도 생각보다 제대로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시장의 중심에 있는 종목들, 또 확실한 명분을 갖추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세력들이 움직임이 활발한 이런 조건들을 충족한 종목들로 한 두세 종목 정도 압축해서 매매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동사, 오늘 소개하는 동사는 이런 조건에 완전히 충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4, 50% 정도의 비중은 가지고서 담아두셔야 되겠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매수 가격은 박스권 내에서 분할로 매수를 하자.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하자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현재 8,000원대 중반 정도 있습니다만은 박스권 하단이 7,500원대, 상단이 9,000원대가 되죠. 여기서는 분할 매수를 했다 해야 되겠다. 현재는 뭐 중간 정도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매수의 찬스가 되겠죠. 평균 매수 가격대는 8,000원 초반 정도로 잡아주시면 되겠는데 목표 가격을 보게 되면 상단에 16,000, 7,000원에 한번 걸리는 자리가 기술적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는 매물도 크지 않고 아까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상승의 명분을 감안할 때 거침없이 돌파가 가능하겠죠. 따라서 한 템포 이 가격에서 쉬어가는 흐름은 나오겠지만 목표치가 15,000, 6,000원 아니고 2만원대로 훌쩍 넘어가는 수선에서 형성이 될 것이다. 따라서 22,000원에서 25,000원까지 목표는 설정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50% 정도 투자를 해서 수익을 100% 올리게 되면 계좌의 앞자리 숫자가 바뀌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일단 그동안의 손실이 컸던 분이라 할지라도 이 종목 하나만으로 원금 회복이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면 좋겠지만 사실 이런 종목들의 경우에는 소형주기 때문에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바닥에서 너무 많은 개미들이 달라붙게 되면 개미를 털어내는 과정이 또 나타날 것이고 하기 때문에 또 주가의 그 탄력성이 좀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원금 회복을 절치부심을 하면서 원금 회복을 절실하게 노리고 있는 분들, 또 세력주를 바닥에서 한 번 더 잡아보지 못해서 바닥권에서 한번 세력들과 함께 공동으로 매수를 해서 뭐 일단 매수 구간대 공동 비슷하게 매수 가격대 비슷하게 매수에 들어가서 큰 수익을 한 번씩 챙겨보고 싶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608-1346으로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비하인드 스토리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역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SG경제에 있어서는 모든 고급 정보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보도를 잘 맞춰가면서 계좌를 빠르게 회복을 시키고 증식을 시켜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